충남 서천군 자연산 광어 도미 축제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취소된 가운데 서천군이 어려움을 겪는 지역 어민들의 판로 확보를 위해 나섰습니다. 서천군은 오월 한 달간 충남도 소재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자연산 광어 도미 특판 방문 행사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철을 맞은 광어 도미 특판 방문 행사는 최상의 상품성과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사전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서천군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기관에서 사전 예약을 하면 금요일에 해당 기관으로 찾아가 배부할 계획입니다. 판매 가격은 자연산 광어회 일 킬로그램당 만 오천 원, 자연산 도미회 일 킬로그램당 이만 원으로 양식 시중가보다 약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특판 방문 행사는 팔 일 서천군청, 십오 일 충남도청과 충남지방경찰청, 충남교육청을 방문하고 이십이 일 논산 공주시청과 금산 청양군청을, 이십구 일 서천경찰서와 국립생태원, 국립해양생물자원관, 서천교육지원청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